기록 시작했어요.
어?
마이크 저 기록 시작했고요. 지금 팔천 유씨 있어요. 저 진짜 진짜 이번엔 진짜예요.
은강이 들어라 할까?
음. 자, 오로라 가자.
어?
오로, 예?
은강이 들어라 할까?
예, 광희 오라 그러세요. 광아, 제발.
알겠어. 예쁘지 마요. 네, 전화할게.
네, 네, 네.
퇴근하면은 휴대폰에 주사 주시니까 접수하면 되잖아, 그지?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이야, 이거 뭐라고 이렇게 긴장되냐? 자, 간다. 자, 글로리 오로라 간다. 제발, 제발. 퓨! 아, 야, 이딴 거. 아니. 아, 씨, 그지 같아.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사진 또 찍어서 보내드려야지. 자, 이거 나왔거든요. 오케이. 자, 한번 십 연속 다시 해볼게요.
한 번 했지? 한 번에, 한 번, 아니, 뭐나, 천천히 해라.
네.
한 번 한 거지?
<laughs>
잠시만. 오케이.
아, 이쓰, 고.
고! 응.
퓨. 제발. 아, 가디언 스피릿 참 한번 나왔어요.
뭐 나왔다고?
가디언 스피릿 참.
그러면, 뭔데? 차가.
음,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나올 거다. 걱정하지 마.
지금 돌려요?
응.
자.
게스트 중에 한 대가 안 나오는 말도 소리가.
와, 아니 근데 진짜 힘드네요 이거.
하나, 둘, 하나, 저거.
아, 안 나와. 아, 낙하산. 아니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 마지막. 아, 나 진짜 운빨 안 받는구나. 진짜 안 나온다, 안 돼. 안 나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진짜?
어, 마지막, 마지막으로 한번 돌릴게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 이제 더 이상 안 쓸 거야.
응, 응.
아휴.
안 나왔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왔어.
뭐, 그, 뭐, 그, 뭐, 그, 안, 왜 안 나와?
<laughs> 야, 진짜.